우리 동네 곳곳을 돌아보며 그 시절 울산의 시간을 다시 소환해보는 시간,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 안녕하세요, 조윤정입니다. 모래사장 위에 모닥불을 피우고 둥글게 둘러앉아 수건 돌리기 하면서 소소한 게임 즐기던 기억. 또 누군가는 꼭 통기타를 들고 왔었고요. 기타 반주에 맞춰 함께 노래를 흥얼거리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 시절 파도 소리와 모닥불, 기타 소리는 또 왜 그렇게 잘 어울렸을까요? 바닷가 위에 흩어져 있는 조개 껍질을 묶어 목에 거는 건 바다 여행의 필수 코스기도 했었죠. 바다를 즐기고 향유하는 모습도 이제 시대에 따라 많이 달라졌지만 그 옛날에도 오늘날에도 바다는 늘 그곳에서 우리를 맞이해줍니다. 오늘은 울산의 바닷가를 같이 걸어볼까요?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는 청춘 라디오 제작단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권녕갑 씨와 함께 이 울산의 바다 얘기에 풍덩 한번 빠져보겠는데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춘라디오제작단 창업학 박사 권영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산 해수욕장 얘기를 준비하셨다고 들어가지고요.
네,
저도 자주 가는 곳이거든요.
네,
일산 앞바다 하면 정말 운치 있고 아름답죠. 울산의 자랑거리인데 다 같은 바다 같지만 그러고 보면 또 이 아름다움이 다 똑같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 저마다의 풍경도 매력도 다 다른 것 같은 이 일산 해수욕장, 특히 그 모습 예전에는 어땠고 지금은 또 어떻게 달라졌을지 궁금한데 어떤가요?
네, 여름이 되면 저도 가끔 가족이나 지인들이랑 가곤 했었죠.
네.
예전엔 지금처럼 잘 정비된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때 그 시절의 운치가 있었어요.
아, 그랬겠죠.
물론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해변에 텐트를 치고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바다를 구경했죠.
오, 그 풍경은 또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네요.
예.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그 시절엔 해송이 많아서 경치가 정말 좋았어요.
네. 아, 더 많았군요.
예.
그곳에 또 민섬이 이 낚시 성지라고도 알려져 있더라고요. 이곳에서 여기 또 낚시해 보신 적도 있을까요?
예전에 민섬 근처에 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이제 해안 초소가 있어서 철망도 쳐져 있었고 경비도 엄격했죠.
음.
일산 해수욕장 앞바다에 있는 바위섬, 민섬, 여기암이나 민섬이라고도 부르는데 신라 궁녀들이 이곳에서 뱃놀이를 즐겼다는 데에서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여기암이나 미인섬으로 불린 유래가 또 신라시대에 또 거슬러 올라가면서 이렇게 불려지게 됐군요.
네.
아, 또 새로운 사실 알게 됐습니다. 그만큼 그때부터 이렇게 뱃놀이를 즐겼다는 건 진짜 경치가 좋아서였겠죠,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울산 동구 바닷가가 경치가 얼마나 멋졌는지 그 지명 유래를 보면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
그렇네요.
동구 화정동을 예로 들어볼게요.
네.
화전길에 얽힌 이야기를 들으면 예전 임금이 행차할 때 백관들과 궁녀들이 함께 했어요.
네.
일산 나루터에서 배를 타고 어풍대로 건너가거나 바다에서 뱃놀이를 했던 거죠. 그래서 궁녀들이 화려한 옷이 마치 꽃을 피운 것처럼 보였다고 해요.
아.
그래서 바닷가에서 꽃놀이를 하는 뜻을 가진 꽃놀이 객가가 고늘개로 변했는데 이걸 이제 한자로 적으니까 화진이 된 거예요.
네. 아, 화진.
원래 고늘개에는 마을이 있었지만 150년 전부터 지금 바닷가 마을에 이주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고늘개 동쪽 바닷가에서 신라 임금님이 일행이 춤추며 놀았던 곳은 놀이창이라고 불렀어요.
네.
또한 임금이나 왕후, 왕세자가 행차할 때 긴 양산으로 태양을 가리는데 이걸 일산이라고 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궁녀들의 아름다운 옷에서 유래된 화진이라는 지명처럼 임금님의 행차와 관련된 일산이 시간이 흐르면서 지금의 일산으로 바뀐 거죠.
아.
임금님의 행차를 어풍대로 옮겨서 바다를 지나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아, 정말 이렇게 유래를 들으면서 일산 바닷가를 다시 떠올려 보니까 새삼 달라 보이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말씀해 주신 그렇다면 그 어풍대도 궁금하거든요. 어풍대는 어떤 곳이었나요?
네, 일산 해수욕장에서 바닷가를 따라 북쪽으로 가면 일산진 마을을 지나게 되는데요.
네.
거기서 좀 더 가면 동해로 돌출된 작은 반도가 있어요. 그 반도에는 높은 언덕이 있는 고늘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그 주위에는 기암 괴석이 많이 있어서 이곳이 바로 어풍대예요.
아.
어풍대는 주변 경관이 정말 아름답고 전망도 뛰어나서 삼국 통일을 이룬 나라 신라의 임금들도 즐겨 찾던 명소였다고 해요.
네. 이곳 역시 그랬군요.
예, 예. 그래서 어풍대라는 이름도 여기에서 유래된 것인데요.
네.
이곳은 동대라고 불리고 끝자락을 동대 끝이라고 해요.
아.
또 다른 이야기로는 이곳에 오면 안개가 걷히고 겨드랑이 밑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지명이 지어졌다고 해요. 지금은 횟집이 있는 곳이라서 푸짐한 회 한 접시와 소주 한 잔에 오래된 친구와 함께 추억을 되새고 싶네요.
아, 시원한 바람이 부는 곳에서. <laughs> 그쵸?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저녁에 이 얘기 들으시면서 아, 한잔 해야겠는데 그러실 것 같은데 교통방송에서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음주운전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 풍경에 한껏 취해보시기 바랍니다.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요. 그쵸?
예, 물론이죠. 미품한 일산지 해안에는 해산물이 정말 풍부했죠.
자랑거리죠.
특히 군수밭은 일산마을 동쪽 지역으로 여기에는 이제 군수라는 거는 군소라고도 부르는 해산물이 많이 서식하고 있었어요.
아, 군소라고 불리는 해산물, 군수.
예, 예. 예.
네.
군수는 해류가 빠른 곳에서 자라며 삶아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해산물인데 그 맛이 정말 일품이라고 하더군요.
아, 그래요? 이렇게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앞바다에 뭐 생물부터 해서 이렇게 사라진 것도 참 많고요. 달라진 것도 이렇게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얘기 들으시면서 그 시절 그랬는데 그런 것도 참 많았는데 고향 풍경 그리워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장세동 전 동구문화원 지역사 연구소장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안동네를 쭉 들어가 보면 등대산 입구와 등용사 근처에 위치한 마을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옛날에는 일산 동쪽 바다 끝에 넙섬, 형제듬, 조개듬, 진해듬 같은 바위들이 있었지만 조선소가 발전하면서 이 바위들이 매립되었다고 말하더라고요.
네. 아, 바위들도 사라졌군요.
네.
일산지 해수욕장 쭉 살펴보시면서 마지막으로 또 전해주고 싶은 말씀도 떠오른 게 있으실까요?
예. 울산은 한때 조선 산업 덕분에 굉장히 번성했던 도시죠.
그쵸.
한때 산업의 영광을 함께했던 분들이 이제는 불황과 인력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산 울산의 청춘들은 여전히 희망을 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이, 그럼요.
어려움을 딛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가려는 그들의 노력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요.
아주 마지막으로 이렇게 또 청춘들을 위한 응원의 메시지까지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귀한 말씀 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든 달려가 볼 수 있는 울산의 바다. 그런데 오래전 왕들이 뱃놀이를 즐길 정도로 경치가 뛰어난 동해 바다가 바로 이렇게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늘 곁에 있어서 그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죠. 선선한 가을바람을 맞으면서 가을 햇살에 반짝이는 바다를 두 눈에 담기 더없이 좋은 계절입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 조원아, 구성 김수진, 저는 조윤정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